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서서 진행을 할게요. 오늘 준비물 수건입니다. 이 수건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바로 오늘 이 회차 운동 제목인 부상을 예방하는 골프 전후 스트레칭 혹은 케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난 시간에 백스윙이나 다운스윙 했을 때 경추의 가동성 때문에 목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부분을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조금 더 어, 업그레이드를 해서 요추 허리나 발목, 그 다음에 손목과 우리 엘보 이쪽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편안하고 좀 더 강화시키기 위한 그런 동작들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백스윙을 하는 도중에 저희가 이 어깨 회전이 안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내 시선 정면을 유지한 상태에서 가, 어깨 회전을 하려다 보니까 목의 가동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깨 회전량이 굉장히 적어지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선을 정면을 보시려고 하지 마시고 시야만 살짝 왼쪽만 보신다는 느낌의 어깨 회전을 조금 더 길게 가져가 주시면 좋아요. 다양한 부분에서 장점이 있는데 스윙 클럽 패스를 좀 in에서 아웃으로 하기 위한 어깨 회전을 길게 하기 위한 첫 번째 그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장타, 거리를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정면을 본 상태에서 몸통을 회전하지 마시고 고개를 살짝 옆으로 시야를 본다는 느낌으로 어깨 회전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수건 준비하실게요. 제가 그 커리큘럼 아까 한글 그거 한번 띄워주세요. 자, 수건 이렇게 양손으로 잡아줍니다. 네, 그렇게. 정면 보세요. 저는 옆에서 이 자세를 알려드리려고 제가 옆을 본 거고요. 여러분들 정면 보시고요. 좋습니다. 실비아님, 저 수건을 조금만 더 넓게 잡으세요. 너무 좁게 잡으셨어요. 네, 그건 또 너무 넓고요. 아까의 절반 정도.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잡으시고 어드레스 하는 느낌으로 살짝 상체를 숙여주세요. 옆에서 봤을 때 이런 자세가 되셔야 돼요. 이렇게.
자, 여기서 저희가 백스윙으로 아까 회전을 할 건데 수건이 없을 때는 양팔 어깨에서 회전을 했는데 이번에는 수건을 잡고 있는 이 손이 그대로 백스윙 쪽으로 이렇게 유지가 되셔야 됩니다. 이때 수건이 일자로 되거나 팔꿈치가 당겨져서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당겨지는 동작들이 나오시면 안 되고요. 팔은 항상 고정한 상태에서 어드레스 자세 유지하시고 그대로 옆 측면으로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자, 하나, 이 동작 열 번 할게요. 준비 가겠습니다. 둘, 계속 반복하세요. 제가 자세를 봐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시면서 제 설명 계속 들으시면 내 왼쪽 어, 옆구리 쪽, 내 옆구리 쪽과 내 광배근 쪽에 대한 스트레칭이 최대한 되는 느낌을 들으시면서 백스윙 쪽으로 수건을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열 개씩 다 하셨으면 자세 돌아오시고, 그렇죠. 긴장 놔주시면 됩니다. 반대쪽으로 할게요. 똑같이 유지하시고 다운스윙 팔로우스루 쪽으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반복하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생각보다 내가 정면을 본 상태에서 수건을 보내려고 하면 수건이 많이 안 가요. 정면을 보지 말고 살짝 옆으로 저희가 시야를 왼쪽으로 본다는 느낌으로 몸을 이렇게 돌려서 보면은 훨씬 더 어깨 회전, 그렇죠. 지금처럼. 실비아님 지금처럼 그렇게 백스윙과 팔로스루에서도 고개를 너무 유지하려고 하지 않으셔야 돼요. 현대 골프는, 그리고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부상에서 굉장히 그 너무나 골프 자체가 몸이 편측, 회전 한쪽 방향의 회전에 엘보나 다른 신체 부위의 그 부상이 굉장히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전에 비해서 최근은 시선을, 시야를 굳이 공을 바라보는 그런 골프에서 점점 트렌드가 바뀌고 있어요. 공은 보되 시야를 시야를 바뀌면서 가주셔야 회전량이 훨씬 더 잘 되고 목과 허리 통증과 부상에서 예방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같은 이 동작을 집에서 꾸준히 해주시면 허리 보강 및 가동성, 유연성 굉장히 좋아지실 수 있으니까 이 동작 잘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는 엘보우 부상 방지입니다. 보통 이 왼쪽 혹은 오른쪽 많이 통증 많이 오시잖아요. 이 통증은 어디서 저희가 나타나냐면 일단 첫 번째는 근육 자체가 약한 상태에서 과한 사용, 충격으로 인한 이제 통증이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뭐 아, 엄청 강한데 이게 피로가 이제 누적이 돼서 나오는 통증, 보통 이 두 가지 정도로 이제 골프 트레이닝에서 제 경험상 나오는 통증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유연하고 단단해야 되는데 너무 경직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충격을 다 그냥 흡수를 해버리는 거예요. 튕겨내야 되는데. 그래서 그 흡수를 할 수 있는 엘보우 상완 삼두근 운동을 이 수건으로 굉장히 심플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아까 동작과 똑같습니다. 수건 이렇게 잡으실 거예요. 잡아보세요. 잡은 상태에서 옆에서 보여드려야 돼요. 이 잡은 상태에서 내 가슴 앞으로 수건을 위치하시고요. 이 가슴 앞으로 수건을 위치하실 때 살짝 수건이 늘어지게, 팔 간격을 좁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그렇게. 그 다음 동작은 앞으로 뻗어주는데, 뻗어줄 때는 이 수건이 서로 이렇게 서로 힘이 좌우로 밀어지듯이 그렇게 쭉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측 어깨부터 해서 삼두근의 자극이 굉장히 좀 강하게 가실 겁니다. 어, 박선생님 너무 빨라요. 그러, 그렇게 스피드로 하시면은, 네, 괜히 목이나 승모근이나 목 불편하셔서 긴장만 더 초래할 뿐이거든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그냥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수건은 이렇게 느슨하게 돼야 된다고 처음에 말씀드렸고, 가슴 앞에 수건 위치하시고요. 피실 때 이 수건이 이렇게 팽팽하게 늘어나도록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또 풀어주고, 다시 또 팽팽하게 쭉 뻗어주고, 다시 또 풀어주고, 쭉 팽팽하게, 다시 느슨하게 힘을 줬다가 힘을 뺐다가 이 동작 다섯 번만 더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줬다가 뺐다가 하나, 계속 하세요. 줬다가 뺐다가 둘, 네, 잘하고 계세요. 다시 당기시고 셋, 두 번 더 피시면서 폈다가 다시 가져오시고 마지막 피시고 가져오시고. 음, 잘하셨어요. 릴렉스. 이 골프에서 되게 중요한 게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듣잖아요. 힘을 빼라. 그리고 힘을 줄 때 주고 뺄 때 빼라. 이 얘기 진짜 많이 하는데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로 내 근육을 힘을 주는 것과 빼는 걸 같이 연습을 하시면 백스윙을 올리시고 다운스윙을 왔을 때 힘을 뺀 상태에서 굉장히 가볍게 헤드가 나가는 이런 임팩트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삼두가 강하거나 약해서 얘를 이렇게 힘을 주거나 와서 딱 경직되게 어깨가 이렇게 들려지면 굉장히 좋은 임팩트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힘을 줬다 뺐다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되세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수건 잡아주시고 그대로 내 가슴 앞에 위치하시고 뻗으면서 앞으로 쭉. 하나, 다시 뻗고 둘, 다시 가져오시고 뻗어주세요. 셋, 가져오시고 뻗어주시고 넷, 옆에서 보여드리면 넷. 자, 이 수건이 밑으로 내려가시거나 너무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내 어깨 선상에서 그대로 유지가 되게끔 집중하셔야 되세요. 자, 세 번만 더 뻗어주면서 쭉. 하나, 둘, 마지막 셋. 이렇게 하셨죠? 자, 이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 수건으로 스윙하는 거에 대한 그 연습을 좀 하겠습니다. 수건의 끝을 저희 골프 그립 잡은 것처럼 이렇게 잡으세요. 늘어지죠? 그렇죠. 어드레스 하시고. 뭐 어드레스가 이랬다 저랬다라고 설명을 드리기보단 그냥 여러분들의 그냥 평소 어드레스를 하시면 됩니다. 힘을 줬다 뺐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백스윙에서 수건을 이렇게 넘기세요. 팔꿈치 뻗으면 어떻게 될까요? 수건이 내 몸에서 멀어지, 그냥 흘러내리겠죠? 그대로 내 몸에 이렇게 뒤로 감싸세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힘이 빠진 상태에서 힘을 한번 줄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그렇죠. 다시 아까 했던 힘 빼고 힘 주고 힘 빼고 힘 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를 어드레스 하셔서 수건 잡으시고요. 백스윙에서 가볍게 올려주세요. 힘 빼진 상태. 자, 힘 줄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요거 우리 다섯 번씩 더 할게요. 준비. 어드레스 하시고 백스윙 쪽으로 수건 축 넘기세요. 그냥 편하게. 여기서 삼두 힘 주듯이 땅. 그렇죠. 다시 준비. 백스윙, 다운스윙. 다시 백스윙, 다운스윙. 한 번 더 할게요. 백스윙, 다운스윙. 그렇죠. 수건이 펄럭거리죠? 펄럭. 이렇게 펄럭거리셔야 돼요. 근데 이게 힘이 줄 때 주고 뺄 때 못 빼는 분들은 펄럭이 안 돼요. 그냥 휙 휙 이런 소리밖에 안 나요. 다음은 허리 강화 운동이에요. 수건 잠시 내려놓으시고요. 이렇게 어드레스한 느낌으로 아까 자세를 유지해 보세요. 저희가 이전에는 이거 했잖아요. 여기서 백스윙 쪽으로 이렇게 회전했고 다운스윙 쪽으로 이렇게 회전했잖아요. 어깨 회전한 거고 이번에는 골반 한 거예요. 이번에는 똑같이 이 자세를 유지하시고요. 어드레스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어떻게 하실 거냐면 내 이 엉덩이 골반이 좀 close 한번 해주시겠어요? 이 엉덩이 골반을 어 제가 좀 뒤로 갈까요? 여기 혹시 이 검은색 라인 보이시죠? 이 라인에 제가 엉덩이를 이렇게 한번 대볼게요. 여기서 제가 그 백스윙 쪽으로 회전을 하면은 지금 회전 전 했거든요. 제가 옷이 검은 옷을 입어가지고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요 앞에서, 요 가운데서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백스윙을 이렇게 하면은 자, 이게 이렇게 저는 백스윙 쪽으로 우리 골반의 회전을 이렇게 했어요. 대신에 상체는 가만히 있으셔야 돼요. 상체는 유지하시고 골반을 이렇게 돌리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되게 어려울 수 있는데 거울 보고 연습하세요. 제 영상 뭐 스트리밍 통해서 계속 나오니까 잘 한번 연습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골반을 이렇게 회전하는데 많은 분들이 보통 여기서 회전할 때 이렇게 백스윙이 제 이 검은 선에 유지되는 게 아니라 보통 여기서 이렇게 펴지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펴지면서, 그러니까 그대로 백스윙에서 골반 라인이 유지가 안 되고 그대로 이렇게 펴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 그렇게. 맞아요. 그리고 다운스윙 쪽으로도 보면은 저희가 이 힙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데 힙 라인이 그대로 이렇게 로테이션이 되면서 이렇게 임팩트를 맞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엉덩이가 퍼지면서 전문 용어로 얼리 익스텐션 되면서 허리를 앞으로 내미는 배치기로 공을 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슬라이스 많이 나고 슬라이스 실어서 손으로 덮어가지고 훅, 굉장히 공이 좌우로 많이 터지는 분들이 이 얼리 익스텐션을 개선하지 못하셔서 그런 건데, 이 부분들을 원활하게 회전을 시켜주고 회전에 필요한 강화 운동을 지금 바로 할 거예요. 어드레스 자세 유지해 주세요. 자세 유지해 주시고, 제 설명과 제 말로 여러분들의 귀와 이 행동으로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집중 잘 하셔야 돼요. 이거 엄청나게 유용한 운동 방법 팁입니다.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쪽으로 골반을 이렇게 하면서 살짝 앉으세요. 무릎을 살짝 앉으세요. 다시 돌아오시고 백스윙 쪽으로 골반을 이렇게 돌린 다음에 살짝 앉으세요. 이 동작을 각각 열 번씩 합니다. 제 동작 잘 보세요. 백스윙 하셨죠? 그 다음에 살짝 앉으세요. 이거를 말씀드린 거예요. 살짝의 기준은 삼 센티미터. 정말 살짝. 백스윙 돌리고 다운. 다시 어드레스. 백스윙 돌리고 다운. 다시 어드레스. 백스윙 and down. 어드레스. 백스윙 다운. 다섯 번 더. 백스윙 하시고 그대로 다운. 그렇죠. 잘하셨어요. 다시 백스윙 하시고 다시 다운. 다시 백스윙 하시고 squatting 앉아주시고 다시 백스윙, 마지막 다운. 오케이. 저희가 보통 이렇게 머슬 메모리를 시키거든요. 몸에 회전 하나 주입시키고 앉는 거 주입시키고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보셔야 되세요. 자, 준비하시고요. 백스윙 동작과 앉는 동작이 같이, 단 어깨 회전량 많이, 앉는 동작 삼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는 다운스윙 쪽으로 할게요. 다운스윙 쪽은 어떻게 되냐면 백스윙을 하시고 백 다운스윙을 오면서 살짝 앉아주세요. 다시 백스윙, 다운스윙. 그렇죠. 마치 웨이브 타듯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다섯 번 백스윙, 다운스윙, 로테이션 and up. 다시 백스윙, 다운스윙, 회전, up. 두 번 더 백스윙, 다운스윙, 회전, up. 다시 백스윙, 다운스윙, 회전, up. 음. 이 동작이 우리가 천천히 해서 나오는 동작이에요. 실제로 공 칠 때는 이게, 이게 빨라져 버리면 이 동작이 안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머리에 계속 기억을 하시고 올렸다가 이렇게 해주셔야 허리에 부담이 전혀 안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어드레스 하실 때 굉장히 지나치게 허리에 꼿꼿이 힘을 주시고 백스윙 올릴 때 상체 뜨거나 회전이 아니라 엉덩이 들어 올리면서 백스윙 들렸다가 그냥 이렇게 덮어치거나 이렇게 올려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이 되는 거예요. 회전을 원활하게 써주면 절대 허리에 부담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골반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스윙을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내 골반은 앞에서 봤을 때 좌우로 흔들리나, 옆에서 봤을 때 앞뒤로 흔들리나, 이거를 반드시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골프는 딱 음, 제 기준에, 골프 트레이닝 전문가인 제 기준에 딱 두 가지 정도만 지켜지시면 굉장히 어렵지 않게 골프를 치실 수가 있어요. 두 가지 뭐냐면, 첫 번째는 박스를 내 몸에 걷을 때 골반이 좌우로 흔들거리지 않고 그대로 원활하게 회전이 돼야 되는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옆에서 봤을 때 척추 각도, 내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자로 그어진 제 이 스파인 앵글, 척추 각도가 들리거나 낮춰지지 않고 그 선에서 그대로 회전이 되는 이 두 선만 지켜지면 골프는 비교적 괜찮은 결과로 스윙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 동작 이후 스트레칭 한번 같이 하실게요. 다리 어깨 넓이 두 배로 넓게 하시고요. 가볍게 아래로 천천히 올라오시고 몸을 왼쪽으로 조금 틀어서 왼쪽 발로 후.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고 몸 오른쪽으로 틀어서 아래로 후. 천천히 올라오시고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어깨 고관절 스트레칭인데, 어깨는 저희 처음에 이 돌려주는 외 내전 이 롤링하는 이 스트레칭이랑 손 옆으로 나란히 해서 짧게 돌리고 길게 돌리는 스트레칭 했어요. 뒤늦게 보신 분들, 못하신 분들한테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지금은 고관절 스트레칭을 할 겁니다. 지금 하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있기 때문에 서서 하기보다 매트에서 앉아서 누워서 진행하는 걸로 알려드릴게요. 누우실 수 있나요? 안 되시면 참고하셔서 다음에 해보셔도 되고요. 자, 누운 자세에서 양발을 그대로 이렇게 뻗지 마세요. 뻗으면 허리가 뜹니다. 그래서 왼 무릎을 구부리세요. 구부린 자세에서 양손은 옆으로 넓게 받쳐주시고 그 상태에서 오른발 쭉 들어주세요. 하나, 오른쪽으로 둘, 다시 가운데 밑으로 셋, 위로 넷. 자, 이 동작을 빨리 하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됩니다. 반대쪽도 해볼게요.
오른발 바닥이 지면에 대주시고 왼발 위로 그대로 끌어올리고요. 왼발 옆으로 쭉 갑니다. 그리고 다시 아래로 지면을 끌듯이 돌려주시고요. 자, 연속해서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짧게 세 번씩 했지만 열 번씩 이 회 혹은 삼 회 반복을 추천합니다. 자, 이번에는 왼발 밑으로 그대로 뻗어주시고 오른발 무릎을 양손 깍지 껴서 그대로 잡아주세요. 내 무릎이 가슴으로 오도록 꾹 하고 당겨 주시겠습니다. 이때 호흡을 후 내쉬어 주셔서 내 복강에 산소, 호흡이 되지 않도록, 산소가 들어가지 않도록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 펴주시고 왼발 무릎을 양깍지로 그대로 잡아주신 다음에 다시 호흡 내쉬면서 몸으로 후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풀어주시고 양발 그대로 바닥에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위치하시고 손은 엉덩이 옆에 위치하세요. 여기서 허리 살짝 들어 올리고 풀고, 살짝 들어 올리고 풀고, 살짝 들어 올리고 풀어주고, 들어 올려주고 풀어주고, 세 번만 더 올려주시고 풀어주시고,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다리를 구십 도를 만들어 주세요. 무릎과 발목과 내 골반이 구십 도가 되게. 발목도 살짝 꺾어줄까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손 옆으로 나란히 그대로 왼쪽으로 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준비 자세. 오른쪽으로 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분히 릴렉스하고 옆으로 일어나서 네, 앉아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